오늘은 조선시대 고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조선시대에는 CCTV나 거짓말 탐지기 같은 물건이 없었기 때문에 죄를 지은 사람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 몰랐고 정확히 누구인지도 알 수 없었습니다. 심증은 있어도 물증이 확실하지 않아 죄인이 모르는 척을 해버리면 알 수가 없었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고문을 통해서 죄인의 자백을 유도해야만 했습니다. 이 방법 말고는 범인을 잡아낼 수단이 없었으니까요. 물론 증거가 확실하다면 고문을 하지 않았지만 입을 닫고 있는 죄인에게는 고문밖에 방법이 없었죠. 당연하게도 무수하게 악용되었고요. 그럼 조선시대 고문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먼저 가장 유명한 주리틀기입니다. 사극에서도 자주 볼 수 있어 모르는 사람이 없는 유명한 고문이죠. 주리틀기의 정식 용어는 전도주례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주리틀기의 모습은 죄인을 의자에 앉힌 후 신문하는 것이죠. 하지만 실제로는 의자보다 맨바닥에서 많이 진행했습니다. 죄인의 손과 발을 묶고 가랑이에 몽둥이 두 개를 넣어 정강이를 비틀었죠. 사극에서 자주 등장하는 고문이다 보니 아플 것 같긴 하지만 어느 정도인지는 대부분 잘 모르고 있습니다. 오히려 너무 친근해서 심한 고문 방법인가 싶죠. 그러나 조선시대 때 주리틀기는 악명이 높아 폐지된 고문입니다. 이유는 주리틀기를 하면 근육뿐만 아니라 뼈까지 크게 손상되었기 때문이죠. 심지어 경력 없는 집행인이 주리틀기를 하면 부러진 뼈가 살을 뚫어 피와 골수까지 튀어나왔습니다. 뼈가 부러져 살을 뚫는다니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노련한 집행인이 한다고 해도 죄인의 정강이를 활처럼 휘게 만들었는데 기절할 정도로 아팠다고 합니다. 폐지된 이유 중 하나도 주리틀기를 당한 이후 장애로 이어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였죠. 다리를 쓰지 못하면 조상에게 제사를 지낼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실제로 주리틀기를 하는 경우는 지방에서 비공식적으로 하거나 도적을 잡아서 취조할 경우에만 사용을 했습니다. 보기에는 별로 아파 보이지 않을 수 있으나 주리틀기는 지뢰 원리를 이용하여 평소보다 5배나 더 강한 힘을 줄 수 있었죠. 그러니까 상상 이상의 고통을 주는 고문이었습니다. 다음은 도모지라는 고문을 살펴보죠. 혹시 여러분은 오늘 도무지라는 말을 사용하셨나요? 우리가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도무지의 어원이 바로 조선시대 도무지입니다. 도무지는 종이를 얼굴에 바른다는 뜻으로 고문인 동시에 사용수단이기도 했죠. 죄인을 의자에 앉힌 뒤에 손과 발을 묶고 물 묻은 한지를 얼굴에 겹겹이 덮는 형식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한 장으로 시작하지만 한지가 늘어날수록 앞도 안 보이고 숨도 못 쉬게 되죠. 죄인이 숨을 조금 쉴 수 있을 때 물 묻은 한지를 한 장 더 덮습니다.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는 것이죠. 다른 고문과는 다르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천천히 죽어가는 고통을 느끼다 보니 심리적인 고통이 너무나 강해 도무지도 폐지된 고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방법이 너무 간단해서인지 가정에서 많이 사용되곤 했죠. 가정집에서 이런 고문을 한다니 뭔가 이상합니다. 조선은 철저한 유교국가였던 만큼 자식이 삼강오륜이나 윤리 도덕을 어기고 패륜을 저지를 경우 양반의 체면과 지위를 생각해서라도 죽여야만 했죠. 설령 그게 자식이라도 말입니다. 도모지는 때로 아버지가 눈물을 머금고 자식에게 집행하는 사형수단이었던 것이죠. 물론 말로만 도무지를 집행했다 하고 자식을 집에 숨어 살게 하는 가정도 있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도무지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 양반집이나 사대부였기 때문에 가능했죠.
생각보다 이런 집이 많았을 것 같네요. 다음은 조선의 국청에서 사용했던 고문, 낙형입니다. 과거 조선의 국청에서 사용할 수 있었던 고문은 사실상 낙형과 압슬 그리고 형문까지 세 가지였죠. 물론 이 고문들도 잔혹하다는 이유로 사라졌지만 그나마 나은 수준이었습니다. 낙형 또한 사극에서 많이 보이는데 뜨겁게 달군 쇠로 몸을 지지는 고문이죠. 역사상 가장 고통스러운 집행이 화형이었던 만큼 달군 쇠로 몸을 지졌으니 말도 안 되게 괴로웠습니다. 사극에서는 허벅지나 등을 지지는데 실제로는 발바닥에 사용하는 고문이었죠. 가혹한 고문이다 보니 반역죄를 지은 사람에게 많이 했던 고문입니다. 사극을 보면 노비들한테도 낙인을 찍지만 이건 잘못된 사실이죠. 노비의 증명은 종문서로만 하였고 낙인은 죄인들에게만 사용했습니다. 노비에게 낙인을 찍는 경우는 노비가 죄를 지었을 때뿐이죠. 다음 순서인 압슬은 죄인의 무릎에 압박을 가하는 고문입니다. 아무래도 사극에 잘 등장하지 않다 보니 조금은 생소하죠. 압슬은 무릎 위에 벽돌이나 널빤지를 두고 사람이 올라가 무릎을 눌렀습니다. 무릎 아래에는 자갈이나 유리 조각을 깔아 더 큰 고통을 주었죠. 압슬을 받는 죄인은 극한의 고통을 받다 보니 기절하거나 죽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고문을 받고 살아남아도 무릎뼈나 관절이 완전히 부서져 평생 불구로 살아야 했죠. 그래서 중죄인 이상에게만 사용하는 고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압슬은 너무 가혹한 고문이어서 세종 때 폐지되었죠. 하지만 폐지된 이후에도 암암리에 사용되자 영조가 다시 한번 금지시킵니다. 문제는 두 번이나 폐지시킨 이후에도 지방에서는 꾸준히 사용되었죠. 다음 순서인 형문은 말만 들어보면 심하지 않은 것 같지만 상당히 잔혹한 고문입니다. 조선시대 때는 죄인의 자백을 유도하기 위해 추문이라는 것을 했는데 추문에는 죄를 묻는 평문과 고문을 통해 자백하게 만드는 형문이 있었죠. 형문은 죄인을 의자에 묶어두고 신장으로 정강이를 치는 것입니다. 원래 신장을 만들 때는 가시나무를 썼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더 단단한 나무로 바뀌었죠. 축구를 하다가 정강이를 차여도 쓰러질 정도로 아픈데 몽둥이로 정강이를 쳤으니 기절하는 것은 물론이고 30대 이상 맞으면 죽는 경우도 많았죠. 그래서 신장은 하루에 30대를 넘기지 못하게 했습니다. 물론 제한을 두어도 죽는 사람은 꾸준히 나왔죠. 형문과 비슷한 고문인 학춤은 예쁜 이름과는 달리 악랄한 고문이었습니다. 죄인의 양팔을 뒤로 빼서 허공에 묶고 발바닥이나 다리를 때리는 형벌이었죠. 이와 비슷한 것 중 태배형이라는 고문도 있었는데 이것은 죄인을 십자형 틀에 묶고 등을 때리는 고문이었습니다. 등을 때리다 보니 허리가 부서지거나 내장이 터지는 경우도 많았죠. 태배형 또한 다른 고문처럼 죽는 사람이 많아 폐지되었습니다. 난장이라는 고문도 있었는데 주로 도적에게 행하는 고문으로 죄인을 묶고 여러 명이 장으로 때리는 고문이었죠. 난장 중에 피접난장은 거적을 덮고 구타하는 고문인데 보통은 죄인을 죽일 목적으로 행했습니다. 난장도 죽는 경우가 많아서 공식적으로는 폐지되었죠. 이렇게 사람을 묶어놓고 때리는 고문들은 대부분 강도가 높아 시행하기 어려웠습니다. 혹시 영화 악마를 보았다 해서 아킬레스건을 끊는 장면을 보셨나요? 조선시대에도 당근형이라는 흡사한 고문이 있었습니다.
간혹 당근형과 당근질을 헷갈리는 경우가 있는데 당근질은 낙형과 같은 것이고 당근형은 도둑질을 3번 이상 한 죄인의 아킬레스건을 끊는 형벌입니다. 당근형은 도적들이 기승을 부려 일시적으로 사용하다가 도적이 잠잠해지자 폐지되었죠. 아킬레스건을 끊으면 평생 불구로 살아야 하니 무턱대고 시행하기 어려웠습니다. 영화만 봐도 끔찍했는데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는 예상이 되질 않네요. 당근형과 비슷한 고문으로는 월족형과 고족형도 있습니다. 월족형은 발꿈치를 자르는 것이고 고족형은 발을 쪼개는 것이죠. 지금 소개한 것들은 앞서 말했던 것처럼 기승을 부리는 도적들한테만 사용되었습니다. 신체를 절단하는 형벌 중에는 코를 잘라버리는 의비형도 있었죠. 마지막 순서는 비공이폐수라는 고문입니다. 비공이폐수는 죄인을 거꾸로 매단 뒤 코에 잿물을 붓는 고문이죠. 이것 역시 공개적으로 사용되진 않았고 노비의 죄를 자백하게 만들 때 사용하던 고문법이었습니다. 거꾸로 매달기만 해도 힘든데 코에 잿물까지 넣었으니 당하는 사람은 너무도 괴로웠죠. 고문은 보통 죄인을 잡기 위해서 사용했지만 죄가 없는 사람을 고문의 죄인으로 만드는 일도 많았습니다. 뒷돈을 찔러주고 고문을 피하는 일종의 부정부패도 존재했었죠. 또한 지방에서는 이미 폐지된 고문이나 자체적으로 만든 악랄한 고문도 사용했기 때문에 백성들은 억울한 일을 많이 당했습니다. 사실 이런 일들은 지금도 비정상적인 국가에서는 행해지고 있죠. 역시 사람이 제일 무서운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잔혹했던 조선시대 고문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